엔간한 절에는 범종각이 있고 그 안에는 범종을 비롯하여 법고, 목어, 운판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불전사물이라고 하는데 이 불전사물이 있는 곳이 2층이면 범종루, 단층이면 범종각이란 현판이 걸려 있습니다. 불전사물은 범종 외에도 앞에 말한 세 가지가 더 있는데도 범종각이라고 불리는 데는 아마 범종이 대표격인가 봅니다. 그럴 수밖에 범종은 규모도 제일 크고 또 범종을 치는 목적이 다른 것도 아닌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범종을 치는 까닭은 앞에 영상에도 얘기 드렸지만 육도에 떠도는 중생을 위한 것입니다. 북은 가죽으로 만들었으니 여러 동물 중 짐승을 위한 것이고 운판은 구름 모양이니 하늘을 나는 날짐승을 외치는 것입니다. 고기를 닮은 목어는 당연히 민물이나 바다에 사는 물고기들의 영혼을 달래는 도구입니다. 종은 앞의 여러 영상에서 어느 정도 설명이 되었고 그 다음 법고로 말하면 절에서 북을 법고라고 부르는 데는 이름 그대로 불법을 전하는 북이라는 뜻입니다. 아시다시피 심심해서 시도 때도 없이 치는 것이 아닌 여러 미물 중 짐승들의 영혼에게 부처님의 불법을 전하는 도구입니다. 보통은 절마다 구름과 용이 새겨진 커다란 북을 달아놓았습니다. 범종도 범종마다 각기 크기나 또 거기에 새겨진 모양이 제각기이지만 이 법고도 절마다 크기나 모양이 달라 보는 이로 하여금 즐거움을 낳습니다. 북, 즉 법고도 절마다 그 모양이 특색이 있습니다. 이 불국사 법고는 거북이가 목을 빼들고 힘겹게 북을 치고 기어가는 모습인데 어떤 절은 코끼리가 북을 쥐고 있는 모습도 있고 사자가 법고를 둘러 메고 있는 것도 그냥 대를 만들어 얹어놓고 때 되면 치는 것도 있습니다. 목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온갖 미물 중 바다나 강에 살고 있는 물고기에게 불법을 전하기 위해 나무를 물고기 모양으로 만들고 채를 넣어 소리를 낼 수 있도록 속을 비운 도구입니다. 불전사물 중에 이 목어가 절마다 그 모양이 정말 다양합니다. 어떤 곳은 건어물 말려놓은 것처럼 비쩍 마른 것도 있고 어떤 곳은 살집이 통통한 목어도 있습니다. 절의 범종각에서 목어의 모양을 살펴보면 정말 다양합니다. 우리가 사찰에서 볼거리는 이러한 점입니다.
또 어떤 곳은 용의 발톱을 가진 무시무시한 모습을 한 곳도 있습니다. 모양은 각기 다르나 공통점은 배를 딴 고기 모양을 하고 있고 입에는 여의주를 물고 있습니다. 범종각에 들릴 때마다 이 절의 목어는 어떻게 생겼나 살펴보는 것도 재미있는 일입니다. 운판도 그렇습니다. 날짐승의 영혼들에게 불법을 전하기 위해서 만들었다면 새 모양을 할 법도 한데 하늘에 떠있는 구름 모양으로 만든 것도 생각이 재밌습니다. 그렇지만 이 운판 모양도 하늘에 흘러가는 구름 모양보다도 훨씬 더 다채롭습니다. 이 불전 사물놀이가 변하여 오늘날 우리들이 즐기는 사물놀이가 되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실제 그렇게 변하였는지 아님 나중에 불전 사물 악기와 사물놀이 악기를 서로 관련 있어 보이는 것끼리 연결 지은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범종이 징으로 바뀌었다고 하는데 절의 법당에 가면 오른쪽 금고라고 꼭 징 모양으로 하는 것도 있습니다. 소리로 따지든 모양으로 따지든 금고가 월 징과 관련이 있어 보이는데 정말 불전 사물이 변해 사물놀이가 되었는지는 의구심이 듭니다. 법고에서 북으로 변했다고 하는데 이건 그럴듯하지만 어느 지역 어느 종족도 북은 다 쳤습니다. 우리나라도 불교가 들어오기 전에 농경민족으로서 농악으로 북을 쳤을지도 모릅니다. 저 아래 아프리카 원주민이나 저 북극의 에스키모 이렇게까지 북을 치지 않은 종족은 없어 보입니다. 목어에서 장구로 변했다고 하는데 범종이나 탑에 새겨진 서역에서 전래된 요고라는 악기도 있습니다. 요고에서 장구로 바뀌었는지 목어에서 장구로 바뀌었는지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운판을 두드리는 소리나 꽹과를 치는 소리 다 비슷하지만 절에서는 승무를 출 때 바라라는 도구도 있습니다. 바라에서 왔는지 아니면 다른 악기로서 왔는지 아니면 원래부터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중 많은 것들이 실제 그렇게 연관이 있는 것보다 후대 사람들이 그 연관성을 생각하여 지어낸 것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그렇게 말하면 그걸 듣는 사람은 정말인 줄 알고 앵무새처럼 전파되는지도 모릅니다. 이제까지 제가 공부한 불교 문화재에도 이와 같은 것이 적지 않을 줄 생각합니다. 결국 저도 앵무새 중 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음 기회 있으면 이 범종각에 들어있는 불전사물 중 법고와 목어, 운판에 대해서 더 자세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